우리 귀여운 뚱띵이 좀 더 피치를 올려봐. 편안한 물침대 위를 가는 것 같구만. 아, 겁나 튀는구만. 이렇게 튀는 노면이었냐? 바로 go! 바로 go! 바로 go! 바로 go! 바로 go! 바로 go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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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오! 안정적인데? 브라더? 오! 오! 고급 스키 시전 한 거냐? 어? 고급 스키 시전? 아, 방금 아무나 할 수 없는 스킬을 시전했는데 뽀록이었을까? 아니면 연습에서 나온 스킬이었을까? Wow! Wow! 새끼마! 왕돌 뽑아서 <laughs> 야, 저 큰 돌을 뽑네. 와, 역시 우리 영 점 일 톤 형과는 달라. 역시. 저 나중에 수정해라잉. 수정하고 보고서 올려. <laughs> 지켜본다. 두 눈 시퍼렇게 뜨고 지켜본다. 근데 들리냐? 다 대답하네. 헤이 맨, 땅바닥에 지렁이까지 다 보여요.
어, 내 손가락이 남아나질 않고 있어. 아야, 따가. 아, 대나무 졸렸다가. 아, 편안한 시몬스 침대 같은 녀석이구만. 음, 아주 마음이 편안한 라이딩이었어. Good boy.